이번 시간에는요, 전산회계 자격시험에 대한 답안 확인 방법을 알려드리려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시험을 보고 나서 답안 확인을 어디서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만든 영상이니까요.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검색창에 가셔서요, 전산세무회계 자격시험이라고 검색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페이지가 뜨죠. 여기에서 여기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이라는 창이 있죠. 눌러주십니다. 그럼 이런 홈페이지가 뜨게 돼요. 그럼 여기서 또 어떻게 찾아야 되냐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공지사항에 가답안이 발표가 됩니다. 나오는 시간은 대략 저녁 7시에서 8시 사이에 발표가 됩니다. 이 방법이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블로그에도 따로 답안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주소는 위에 상단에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오셔서 밑에 가답안, 여기 가답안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답안이 확정답안으로 바뀌게 되면은 확정답안으로 교체를 해서 올리도록 할 테니까 그것도 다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에서 이게 왜 이렇게 풀었나 좀 의아해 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풀이 영상을 유튜브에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다가 더쌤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나오니까 많이 많이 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풀이 영상 말고도 전산회계 1급, 전산회계 2급, 그리고 세무 강의 영상도 올려놓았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보셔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험 모두 잘 보셨